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컨설턴트 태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여자 출연자분들이 선택한 운명패만을 보고 좀 성급하게 일주를 판단했었는데요. 고맙게도 구독자분들 중 마이지웅님과 운성님이 짚어주셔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니 남자분들의 운명패는 5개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5개의 운명패 중에서 남자분들의 일주는 무언지를 다시 한번 예상해보는 영상으로 업데이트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이강원 출연자분은 방송에서 하얀 원숭이라고 밝혀졌고요. 그리고 사주명리를 공부하시는 하병열님은 지난 영상의 내용대로 계축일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장호암님은 5개 운명패 중에서 하얀 닭의 신유일주로 보이고요. 정현우님은 푸른 닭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직 좀 성급하긴 하나 1회 방송분에서의 두 분의 언행 등을 참조해서 볼 때 5개 운명패의 일주 중에서는 가장 적합한 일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장호암님의 신유일주에 대해 한번 알아보시겠는데요. 신유일주는 간여지동의 일주이니 이분은 자존감이 상당히 있는 분이겠고요. 또한 신유는 날카로운 칼이나 보석의 물상이라 냉철하고 예리한 기운의 일주이고요. 그리고 조후의 관점에서는 신금과 유금 모두 가을의 서늘한 간지라 다소 차가운 기운의 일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억부로는 간여지동이라 당연히 신강한 일주입니다. 또한 신유일주는 배우자궁인 일지가 비견이니 장호암님은 친구와 같은 배우자 또는 인생의 동반자가 될 수 있는 배우자의 인연을 만나시는 게 가장 적합한데요. 앞으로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어떤 인연을 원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신유일주는 을사년에 편재 정관의 재생관의 운기가 들어오는데요. 재생관은 재물을 포함한 내가 소유한 것에 대한 관리를 하는 운기이고요. 그래서 연애운으로는 천간으로 들어오는 편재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건데요. 편재이니 펀제로 함께 즐기고 싶은 인연의 운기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유일주 일지의 유금과 을사년의 사화간에는 사유 반합이 되는데요. 정관과 일지의 합이라 재생관의 운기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로 볼 수가 있고요. 만약 이분의 사주 내에 축토도 함께 갖고 있다면 사유축 삼합이 되니 이는 어떤 결실을 만들 수 있는 을사년의 운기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정현우님의 을유일주에 대해 한번 알아보시겠는데요. 을유일주는 바위 위에 피어있는 초목의 물상이라 생명력과 함께 근성이 있는 기운의 일주이고요. 그리고 조후의 관점에서는 봄과 가을이 중화되어 있으면서 을목과 유금의 습한 기운의 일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억부로는 유금 편관의 극을 받는 신약한 일주입니다. 또한 을유일주는 배우자궁인 일지가 편관이니 나를 다소 힘들게 할 수가 있는 배우자지만 내 간판의 역할은 할 수 있는 배우자의 인연인데요. 그래서 일지 편관의 분들은 참고로 배우자가 고시 공부를 할 때 인연을 맺으실 게 아니라 고시 패스 이후에 천천히 만나시는 게 유리하니 결혼을 서두르지 않으시는 게 좋다고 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을유일주는 을사년에 비견이 상관을 생하는 비견협력의 운기가 들어오는데요. 비견들이 나의 언행인 상관을 돕게 하면 길하게 쓸 수 있는 운기이고요. 그런데 연애운으로는 천간으로 들어오는 비견은 경쟁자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마도 방송에서 다른 출연자분과의 경쟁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을유일주 일지의 유금과 을사년의 사화간에는 사유 반합이 되는데요. 상관과 편관의 합이라 이는 상관대살로 편관의 힘든 부분을 해소하는 운기로 볼 수가 있고요. 이분 역시 사주 내에 축토를 함께 갖고 있다면 사유축 삼합이 되니 이는 편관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축토 편재의 결과도 기대할 수 있는 을사년의 운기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신들린 연애2 남자 출연자분들의 일주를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남자분들이 선택한 여자 출연자분들의 일주에 대해 한번 공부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